바보 같지만. 갈비반상 6만원짜리 갈비반상을 시식하겠습니다.
찍어줄게 내가.
어때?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다.
<laughs> 진짜 맛있대 사람들이. 진짜 맛있어?
밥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진짜 맛있다.
그래서 그렇다더라.
아, 뭔가 고급스러운 갈비를 처음 먹어본 맛. 그러니까 똑같은 갈비 맛인데 뭔가 먹었는데 고급이 느껴지는 갈비 맛.
아니 오빠를 아는 사람들은 이게 너무 대단한 칭찬인데.
할머니가 해준 맛이야 그냥. 근데 그 제주신라호텔의 짬뽕 맛은 아니야.
그 정도인가?
그냥 할머니가 해준 맛.
아니 진짜 맛있긴 하는데 6만 원짜리 맛이야?
아이, 그렇게 따지면 무파마 하나 더 사.
하긴 그래 알았다. 해산물 서울 신라호텔 해산물 스파게티. 저거 일단 이건 물이에요.
거짓말. 제가 한 젓가락에 뭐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요, 일단 맛만 보는 겁니다. 미식가는 관자.
아, 양이 그렇게.
이거는 관자. 와, 이거 관자 왜 이렇게 많아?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맛있습니다. 보통이 맛있어.
그리고 반찬이 필요 없어.
진짜 맛있어?
나는. 많이 진짜.
오케이.
하지만 뭐 엄청난 삼계탕 맛을 기대하면 안 돼. 그냥 삼계탕이야.
모든 건 다 엄청난 맛은 없는데, 근데 그냥 뭐 맛있어. 근데 역시 여보 삼계탕을 여보가 좋아한다의 결론.
그리고 정성이 들어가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듦.
<laughs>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한미 공군은 우리 시간 내일 오전쯤 지구 표면에 잔해가 떨어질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뭐 찍고 있는 거야? 내 젓가락이 안 움직이잖아.
<laughs> 나는 놀랬어.
방향에 추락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힌 뒤틀리며 우리 영토와 영해에 떨어질 가능성도 배제하지
슝. 우리도 쟤네들처럼 또 한번 다시 넣는 거야.
음,
잠깐 이거 소리를 끌고. 그래요, 난 이걸로 하는 거야.
음,
나부터 하면 돼?
하나.
그래요, 난 바보 같지만.
그래요, 난 바보같지만. 이렇게 하는 거야, 화음은.